자, 3-2단원에 보시면 비판적 표현해가지고요. 자, 여기 학습 목표를 보시면, 자, 풍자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자신의 생각을 개성 있게 표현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일단 풍자가 뭔지를 아셔야 되겠네요. 그렇죠? 자, 어떤 대상을, 부정적인 대상에 대해서 웃음을 유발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비판적 웃음. 자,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자, 이것을 우리가 풍자라고 합니다. 대상에 대한 어떤 비판적 웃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아랫부분에서는 지금 보니까, 자, 공익 광고인데 이력서에 뭐만 잔뜩 커요, 난이. 사진을 붙이는 난은 크고 나머지는 되게 작죠. 자, 이걸 통해 지금 뭘 나타내고자 했을까? 자, 이력서에 여기서 사진을 붙이는 공간을 과장해서 다른 사람을 판단할 때 외모를 중시하는 사회를 자, 비판하고자 하는 의도가 깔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풍자가 뭐랍니까? 풍자란 자, 비판하려는 대상을 과장하거나 왜곡하거나 또는 우스꽝스럽게 나타내서 웃음을 일으키는 자, 표현 방법, 이걸 우리는 뭐라 한다? 풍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 작품에서 이 이상한 선생님도 바로 이런 풍자적인 기법이 사용됐다고 얘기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누가 비판의 대상이 되는지 그걸 여러분들이 찾아내시면 됩니다. 자, 채만식의 작품이 있고요. 자, 이 작품은 이 채만식이란 분은 언제 때 분이야? 우리가 일제강점기 때부터 그다음 해방 직후까지 활동했던 작가가 되겠는데, 자, 이 부분에 보시면 지금 해방 전후에 어느 초등학교를 배경으로 합니다. 자, 시점이 1인칭 시점이긴 한데, 자, 관찰자 시점이라고 했으니까요. 자, 그러면 주관적 시점, 객관적 시점? 그냥 그 대상을 지켜만 보지, 거기에 대한 어떤 자신의 주관성이 없기 때문에 이건 객관적 시점 이렇게 보시게 됩니다. 주관적 서술. 자, 소재는요, 기회주의적으로 행동하는 바로 이 작품에 두 인물이 있거든요. 박 선생님이 계시고 강 선생님이 계신데, 자, 이 작품에서는 이 박 선생님이 바로 이 풍자의 대상이 되겠습니다. 자, 주제 보시면 해방 전후의 혼란한 사회 상황 속에서 기회주의적으로 행동하는 어떤 인물을 비판합니다. 기회주의적이 뭐예요? 기회주의적. 그 상황을 봐서 자기에게 유리한 쪽으로 이렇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행동을 바꾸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작품에서는 자, 일제강점기 때는 친일 행각을 하다가, 자, 그 다음에 일제가 망하고 우리가 이제 해방이 되고 나니까, 자, 우리나라 이제 미군이 주둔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미군 쪽에 또 선, 자, 어떤 여기 인물, 자, 이렇게 그런 카멜레온과 같은 인물이 있죠. 이걸 우리가 기회주의적 인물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특징, 어린아이를 서술자로 설정을 했어요. 자, 그리고 순진한 어린아이, 이 초등학교 학생의 그 시선으로 어른들의 이야기를 보니까 이 어떤 부정적 인물의 이런 부정적인 태도들이 더 확 확연하게 드러나게 되죠. 자, 그리고 인물의 외모와 행동을 좀 약간 과장되고 희화화. 자, 희화화란 말은 자, 어떻게 우스꽝스럽게 표현하는 것. 자, 이것을 우리가 여기서 희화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발단대로부터 들어가 볼까요? 자, 우리 박 선생님은 참 이상한 선생님이었다 입니다. 엇을 써놨네요, 지금. 과거형으로 써놨죠? 자, 여기에서 자, 전체적으로 서술은 지금 현재형이 아니라 자, 과거형 서술을 하고 있다. 자, 박 선생님 바로 어떤 인물이다? 바로 기회주의적 인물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박 선생님은 생긴 것부터가 외모가 무척 이상하게 생긴 선생님이래요. 키가 한 뼘밖에 안 돼서 과장적 표현이죠. 자, 이 세상에 지금 한 뼘짜리 이런 저기가 어디 있어요, 지금. 약간 과장적 표현이네. 자, 뼘생 또는 뼘박이라는 별명이 있는 것처럼 박 선생님의 키는 키 작은 사람 가운데에서도 유난히 작은 키를 지니고 있답니다. 자, 일본 정치 때, 자, 일제 때 혈서로 지금 지원병을 지원했다가, 자, 체력검사의 키가 제 척수, 제 치수에 차지 못해 낙방이 되었다면, 그래서 땅을 치고 울었다면 얼마나 작은 키인지 알리라 그랬으니까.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군대 갈 때 여러분들 신체 검사할 거란 말이야. 근데 그때 키가 너무 작거나 너무 어떻게 되면 몸무게가 적게 나가거나 너무 많이 나가면 어떻게 돼요? 근데 갈 수가 없죠. 자, 바로 여러분들 좀 충분히 지금 표준 체격이기 때문에 다 가겠지만, 자, 여기서는 지금 혈서까지 쓸 정도로 어떤 인물이야, 그거? 혈서로, 아, 저는 지금 어디에 일제 그 군인으로서 지원하겠습니다. 이렇게 혈서를 써놓을 정도로 상당히 지금 친일적인 행동을 보이는 거죠. 자, 밑으로 가봅시다. 자, 세 번째는, 두 번째, 키에 대한 외모에 중에서 키를 얘기했고요. 그런 작은 키에 또 몸집은 그저 한 줌만 하고, 크다는 거, 작다는 거야, 몸집이. 몸집도 왜소하다는 얘기겠죠? 자, 그리고 이 한 줌만, 한 몸집. 자, 한 뼘만한 그 키 위에 깜짝 놀랄 만큼 머리통이 위태위태하게 올라앉아 있답니다. 그 머리만 엄청 크다는 얘기네요. 짱구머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박 선생님 또 하나의 별명이 바로 뭐래요? 대갈장군. 머리만 크다 그래서 대갈장군이라고 불리나 봐. 자, 머리통이 그렇게 큰 박 선생님의 얼굴은 어떻게 생겼느냐 하면 또한 여느 사람과 많이 다르대. 보통 사람과 많이 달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얼마나 어떻게 달랐을까? 뒤통수와 앞 이마가 툭 튀어나오고 앞장구 뒷장구에다가 또 더 나가서 내손은 이마 밑으로 눈썹은 시커멓고 또 왕방울 같은 두 눈은 부리부리하고 정기가 있고도 사납고, 그 다음에 코는 매부리 코에다가 입은 메기 입처럼 크고 입이 쭉 째졌대요. 또 목소리는 새꼬챙이처럼 찌르는 것처럼 쨍쨍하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내용을 보면 얼굴 생김새도 좀 아주 특별하게 생겨셨네요. 한마디로 좀 못생겼는 것 같아요, 지금. 그쵸? 자, 여기까지 지금 뭐를 바로 이 뼘 선생님의 외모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떤 거? 키 부분과 작은 키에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큰 머리에다가 세 번째 얼굴 생김새까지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장. 이런 대갈장군인 뼘생 박 선생님과 아주 정반대로 생긴 사람이 바로 강 선생님이었다. 자, 이 강 선생님은 어떤 인물이냐? 자, 이 인물은요, 역사의식을 갖고 우리 민족의식을 대변하는 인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우리 박 선생님 어떤 인물이라고 했어? 친일파라고 그랬죠. 친일적인 어떤 행동을 서슴지 않는단 말이야. 자기 개인적 이익만 되면. 하지만 강 선생님은 같이 학교 선생님이신데 외려 우리 민족의 역사 어를 어떻게든지 민족 정신을 심어주려고 하는 그런 인물입니다. 키가 크시고 몸집도 크고 얼굴이 너부릇 약간 넓적하면서, 자, 그 다음에 얼굴이 검기는 해도 순하여 사나움이 든 데가 없고 눈은 더 순하고 허허 웃기를 잘하고 별로 자, 화를 내는 일도 없답니다. 자, 전반적으로 강 선생님은 어때요? 되게 지금 순한 성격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온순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아무나 하고 장난을 잘 치고 강 선생님 이런 선생님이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왼쪽 보시면 강 선생님은 외모를 통해서 자, 마음이 넓고 그 다음에 여유로우며 유순한 성격, 자, 온순한 성격을 가졌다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뼘박 박 선생님과 강 선생님 만나면 싸움이었대요. 자, 그래서 두 인물은 서로 어때요? 사이가 좋아요, 나빠요? 나쁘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때 쓸 수 있는 한자 성어, 견원지간이라는 한자가 있네요. 개와 원숭이 사이처럼 자, 두 사람 사이가 매우 나쁘다 이럴 때 우리가 견원지간이라는 말을 씁니다. 자, 우리가 하학을 하고 나서 이제 수업이 끝나고 나서 자, 우리가 청소를 한 교실을 둘러보다가 또는 운동장에서 두 선생님이 만난다 치면 강 선생님은 괜히 장난이 하고 싶어서 박 선생님을 먼저 건드려요. 자, 하나는 커다란 몸집. 자, 그리고 강 선생님은 커다란 몸짓을 해가지고 싱글벙글 웃으면서 하나, 누구죠? 박 선생님이죠? 박 선생님은 또 한 뼘만한 키에 작은 키에 그 무섭게 큰 머리통을 한 얼굴을 바싹 대들고는 사나움이 졸졸 흐르면서 그렇게 마주서서 싸우는 모양은 마치 큰 숙회, 바로 강 선생님을 이렇게 비유했네요. 그리고 조그만 고양이, 바로 누구? 박 선생님을 비유한 거죠. 자, 그런 형국, 그러한 상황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여기 이때 비유적 표현은 뭐가 쓰이는 거야? 자, 여기는 은유적 표현이 되겠죠. 자, 은유법이 쓰입니다. 빗대어서 표현했어요. 자, 여기까지 박 선생님과 강 선생님의 외모와 그 다음에 성격을 소개한 발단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핵심 콕콕 볼까요? 자, 박 선생님은 자, 외모적인 면에서도 서로 대조, 대비가 되고 자, 성격적인 면에서도 서로 대조, 대비가 되죠. 자, 그래서 박 선생님은 작은 키에 사납게 생겼고 옹졸하고 화를 잘 내는 데 비해서 자, 강 선생님은 키가 크고 자, 온순하면서 자, 마음이 넓고 여유롭고 온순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외모도 그렇고. 자, 전개 들어갑니다. 다른 학교에서도 다 그랬을 테지만 우리 학교에서도 그때 말로 국어라던 일본말. 자, 우리말은, 우리 국어는 뭐가 돼? 세종대왕께서 만드신 훈민정음이 우리 국어야 되잖아요. 근데 일제강점기 때는 어떻게 됐어? 우리가 우리의 글자도 쓸 수가 없었던 시기죠. 자, 그래서 국어는 결국 여기서 일본어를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왜 일본인들이 바로 민족 정신을 말살한다는 차원으로 우리 조선말을 사용하지 못하게 탄압을 했단 말이야. 자, 그 일본말만 자, 말을 하게 하고 엄마, 아빠 할 적부터 배운 조선말은 자, 아주 한마디도 쓰지 못하게 했답니다. 그래서 우리 조선말을 쓰지 못하고 탄압이 당했던 그런 시대적 상황을 알 수 있네요. 그러나 이 주재소 순사, 주재소의 어떤 순사나 면의 서기, 면석이나 자, 도의 평의원을 한 이 송주사, 또 이 군이나 도에서 연설하러 온 사람, 이런 사람들 다 어떤 사람들이죠? 이 주재소 순사부터 여러 가지 이 주사들은 다 여기서 관료나 특별한 위치에 있는 권력자들이 되겠죠. 자, 이 권세가 있는 사람들이나 조선 사람끼리 만나도 척척 일본말로 인사를 하고 이야기를 했지, 다른 사람들, 이 보통 사람들이야. 일본 사람과 만났을 때 말고는 다들 조선말을 말을 하고, 그래서 학교 문 밖에 나가면 만파, 온통 조선말을 하는, 버는 사람들이었대요. 자, 그런데 더구나 집에 돌아가면 어머니, 아버지, 언니, 누나, 아기 모두들 조선말을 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지금 일제에서는 아예 우리말을 못 쓰게 지금 어떻게 강제로 막았어. 학교에서 지금 선생님도 다 일본어를 쓰게 했단 말이죠. 학생들한테. 자, 그런데 거기에 비해서 자, 조선 사람들은 자기 말을 잊지 않으려고 어떻게 집에서나 자기 조선인들끼리는 우리 조선말을 썼단 말이야. 자, 여기 지금 여러분 파란색 부분 다시 한번 보고 갑시다. 주재소의 순사나 그 다음에 도평의원 등은 지금 쓰진 단어가 아니겠죠? 일제강점기 때 쓰여진 시대적 배경을 나타내는 단어들이 되겠다.
자, 밑에 그러나 그러니까 우리도 교실에서 공부를 하고 나와 자, 운동장에서 우리끼리 놀고 할 때는 암만 해도 일본말보단 조선말을 더 많이 썼을 거예요, 지금. 자, 학교에서고 학교 밖에서고 조선말로 말을 하다가 선생님한테 들키는 날이면 경을 친다. 자, 혼난대요, 지금. 자, 혼쭐이 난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 중에서도 제일 심하게 밝히는 선생님이, 자, 제일 심하게 조선말을 못 쓰게 하는 분이 누구다? 바로 뼘박 선생님이란 말이죠. 완전히 지금 친일적인 어떤 이런 쪽으로 완전히 돌아섰어요, 지금. 자, 교장 선생님이나 다른 일본 선생님은 나무라기만 하고 많은 수가 있어도, 자, 교장 선생님도 일본인, 그리고 다른 일본인 선생님이 있단 말이야. 있어도 뼘박 박 선생님만은 절대로 용서가 없었답니다. 자, 왜 같은 조선 사람인데 조선 말을 못 쓰게 하고 있어요, 지금. 이 선생님은. 나도 여러 번 혼이 났대요. 자, 서술자인 나. 나도 지금 뭐를 하다가 조선말을 쓰다가 선생님한테 많이 혼났나 봐. 한 번은 상준이 녀석과 어떡하다 싸움이 붙었는데, 자, 싸움이 붙었는데, 둘이 서로 부둥켜 안고 구르면서 이 자식, 저 자식, 죽어봐, 때려봐. 이렇게 조선말을 사용했단 말이야. 한참 이렇게 재기고 있는 탐이었는데, 자, 어떻게 했대? 서로 간에 팔꿈치로 막 때리고 이렇게 있었는데, 그런데 느닷없이 지금 누가 와가지고, 자, 박 선생님 와갖고 둘을 혼냈나 봐요. 자, 뭐 때문에 혼내는 거야? 싸우는 걸 혼내는 게 아니라, 어이없게도 지금 조선말을 썼다는 그 하나의 이유 때문에 혼내고 있어요. 자, 보통 선생님은 어떻게 해야 돼? 싸우는 걸 말리고 못 싸우게 그걸 지금 야단을 치셔야 되는데, 자, 뭐라고 하면서, 자, 일본어를 쓰고 있네요. 오라, 조생고대. 자, 이렇게 하면서, 이놈아, 조선말로 싸움하는 녀석이 어딨어? 자, 상당히 조선말을 쓴 것만으로 나무라는 이 박 선생님을 보면, 자, 친일적인 어떤 태도, 이게 잘 드러나고 있죠? 자, 하면서 구둣발길로 넓적다리를 걷어차는 건 정신없는 중에도 뼘박 박 선생님이었대요. 와, 심지어는 구둣발로 지금 어린 학생들을 지금 발로 차고 있습니다. 우리 둘이는 그 자리에서 또 뭐야, 뺨이 붙도록 따귀도 맞았고, 공부 시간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동안, 자, 변소, 뭐죠? 화장실이죠? 자, 화장실 청소를 했고, 자, 그리고 조행 점수, 자, 조행, 어떤 태도나 행실 점수, 이것도 듬뿍 삭감을 당했답니다, 지금. 자, 이렇게 뼘박 박 선생님한테 제일 중요한 벌을 받는 때가 언제냐면, 자, 조선말로 지껄이다가 들키는 때. 자, 특이합니다. 아이들끼리 싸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조선말을 쓸 수 있는데, 외려 유독 이 박 선생님만큼은 조선말을 못 쓰도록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그 일제 그런 정책, 민족 말살 정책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인물이 바로 박 선생님이네.
자, 그런데 강 선생님은 그와는 반대로 아무 시비가 없대요. 거기에 대해 야단을 안 치나 봐. 문제 삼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교실에서 공부를 할 때 빼고는, 그리고 다른 선생님 중에도 교장 선생님이 이하 일본 선생님들과 뼘박 박 선생님 보지 않은 데서는 강 선생님은 우리한테 일본말을 쓰지 않으시고 뭘 씁니까? 외려 자, 선생님부터 조선말을 썼대요. 자, 왜 그랬을까요? 바로 이 학생들에게 우리의 민족의 민족 정신을 어떻게 계속 심어주시려 하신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쩌다가 선생님은 왜 국어, 일본어 안 쓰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나는 국어, 일본어가 서툴러서 그런다 말씀을 하시지만, 그렇지만 우리가 보기에 강 선생님은 일본말이 서투른 선생님이 아니란 말이죠. 그럼 의도적으로 일본어를 사용하지 않고 조선말을 사용하는 거죠. 자, 두 분의 태도가 좀 다릅니다. 박 선생님은 일제에 동조하여 학생들에게 일본말만 쓸 것을 강요하는 데 비해, 자, 그래서 어떤 인물? 자, 친일파 선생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거기에 강 선생님은 지금 어떻게 수업 시간 외에는 평상시에는 의도 일본말만 대신 조선말을 쓰는 걸 봐가지고, 자, 우리에게 지금 어떤 거? 자, 민족의식을 일깨워 주려고 하시는 선생님. 자, 이렇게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기로 넘어갑니다. 자, 해방이 되던 해 언제죠? 1945년 8월 15일 이튿날이랍니다. 자, 여름방학으로 놀던 때라 나는 궁금해서 학교에 가봤대요. 자, 다른 아이들도 한 50명이나 와 있어요. 왜? 갑자기 우리나라가 지금 해방이 되었다고 하니까, 자, 어찌 됐는지 모르는, 어찌 돌아가는지 모르잖아, 세상이. 자, 그러니까 궁금해갖고 지금 학교로 왔나 봐. 와봤더니 다른 친구들도 한 50여 명이나 와 있습니다. 우리는 해방이란 말은 아직 몰랐고, 자, 왜? 지금 어린 초등학생이야. 광복이 뭔지, 해방이 뭔지. 자, 이런 걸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서술자가 아직 세상 물정이 어린, 어린 아이이기 때문에. 자, 일본이 전쟁에 지고 항복을 한 것만 알았대요. 자, 선생님들이 그 중에서도 뼘박 박 선생님이 그렇게도 일본은 결단코 전쟁에 지지 않는다고. 자, 그리고 기어코 전쟁에 이기고 천하에 못된 미국, 영국을 거꾸로 들여 천황폐하의 위엄을 이 전 세계에 드날릴 날이 머지 않았다고. 자, 그만큼 어떻게? <clears throat> 자, 지금 일본을 되게 맹신했던 거죠. 맹목적으로 지금 좀 믿었던 거예요, 지금. 일본이 절대 망할 리 없어. 자, 그리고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자, 이 박 선생님의 어떤 친일적인 태도가 잘 드러난 부분이죠. 하루에도 몇 번씩 그런 말을 했었던 그 일본이 도리어 지고 항복을 하다니 도무지 모를 일이랍니다. 자, 직원실에서는 교장 선생님과 두 일본 선생님 그리고 뼘박 박 선생님 이렇게 네 분이 모여 앉아서 초상난 집처럼 모두 코가 쑥 빠져 있대요. 자, 이 관용적 표현이 보이죠? 자, 코가 쑥 빠졌다는 말이 뭐야?
뭔가 기운이 지금 없이 기가 죽고 맥이 빠져 있다 이걸 표현해요, 지금. 왜? 일제치하가 계속 갈 줄 알았더니, 자, 지금 일본이 패망을 하고 다 쫓겨가고 있단 말이야, 지금. 자, 우리는 운동장 구석으로 혹은 직원실 앞뒤로 끼리끼리 모여 서서 제가끔 아는 대로 일본이 항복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6학년이 다니던 우리 사촌 언니. 자, 여러분들 옛날에는 형, 같은 여기끼리도 뭐야, 남자끼리도 언니라는 표현을 썼어요. 자, 이거 형을 얘기합니다. 자, 대석이 형, 사촌 형, 대석이가 뒤늦게야 몇몇 동무들과 함께 덜덜거리고 달려들었는데, 대석이 형은 똘똘하고 기운 세고 싸움도 잘하고 그러느라고 선생님한테 꾸지람과 매맞는 걸 도맡아 했대요. 그 정도로 자주 혼났나 봐. 약간 좀 말썽꾸러기였나 봐요. 자, 반에서 성적은 제일 꼴찌인 천하 말썽꾼. 자, 대석이 형네 집은 읍에서 십리나 되는 곳이었고, 그래서 오늘 아침에서야 그 소문을 들었대요. 자, 늦게. 그 해방이 되었다는 소식을 좀 늦게 들었던 것 같아요. 대석이 형은 직원실을 넌지시 넘겨보더니 싱긋 웃으면서 척, 자, 직원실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지금 옛날하고 다르게 박 선생님을 별로 무서워하진 않고 있는 것 같아요, 학생들이. 자, 여기서 이제 그만큼 박 선생님과 일본 선생님을 이제 굴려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직원실 안에 있던 교장 선생님이랑 다른 두 일본 선생님이랑은 못 본 체하고 고개를 숙이고 있는데, 이때 뿅박 박 선생님이 눈을 흘기면서 영락없이 일본말로, 자, 난다. 왜 그래? 자, 하고 이렇게 또 꾸짖습니다. 자, 대석이 형은 그러나 무서워하지도 않고 한다는 소리가, 선생님, 덴노 헤이카가 도우상했대죠. 자, 일본어로 뭐야? 자, 천황폐하가 지금 어떻게 항복했다고 하죠? 이렇게 놀리고 있어요, 지금. 뿅박 박 선생님은 거기도 화를 버럭 내어 큰 눈방울을 부라리며 여전히 일본말로 담잡고 있어! 잘 알지도 못하면서 건방지게 시리. 자, 하고 쫓아와서 한 대 잘길 듯 을러댑니다. 자, 대석이 형은 되돌아 나오며 커다랗게 소리칩니다. 자, 뭐라고? 천황폐하 망할 자식. 자, 이거 욕을 하고 가버리네요, 지금. 옛날 같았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 뿅박 선생님한테 지금 뭐 따귀를 받고 막 이렇게 했을 거죠? 자, 그런데 지금 누구야? 바로 일본 천황을 지금 욕을 했으니까. 그래서 망할 자식이라고. 자, 하지만 거기에서 아무런 대꾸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자, 오른쪽 볼까요? 선생님들이 대석 형에게 아무런 말 대꾸도 하지 못하는 이유는 왜 그럴까? 자, 대석이 형의 태도는 못마땅하지만 일본이 패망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만큼 기가 죽어서. 자, 그래서 함부로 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만일 다른 때 누구든지 그런 소리를 했다가는 당장 큰일이 날 판이었고, 그러나 교장 선생님이랑 두 일본 선생님은 그대로 못 들은 척 코만 빠뜨리고 앉아있어요. 자, 그만큼 기가 지금 죽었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그 아랫부분 좀 들어가 볼까요?
자, 계속 갑시다. 뼈박 박 선생님도 잔뜩 눈만 흘기고 있을 뿐이지 아무렇지도 않아요, 지금. 자, 그 다음에 그런 걸, 자, 여기서 정녕 일본이 지고 덴노 헤이카가 일본 천황이 항복을 했고, 그래서 이제는 기승을 떨지. 자, 성미가 억척스럽거나 이렇게 막 어떤 기승을 떤다고 그러잖아요. 자, 그렇게 떨지 못하는 것. 이제 어떻게 기가 눌렸단 말이야. 자, 마침 이때 강 선생님이 땀을 뻘뻘 흘리면서 헐떡거리고 뛰어 들어오십니다. 강 선생님은 본집이 이웃 고을인데, 거기서 좀 가까운 것 같아. 야, 너희들이 왔구나. 잘 들어왔다. 너희들 다들 알았지? 우리 조선이 해방이 된 줄 알았지? 얘들아, 우리 조선이 독립됐단 말, 됐다. 독립이. 자, 일본은 쫓겨가고 그 지질이 우리 조선 사람을 못 살게 굴고, 그 다음에 하시하고 피를 빨아먹고, 자, 하시하고 밑에 나와 있나요? 되게 얕잡고, 얕잡아보고, 자, 우리를 괴롭히던 일본이 그 외놈들이 죄다 쫓겨가고, 우리 조선은 독립이 돼서 우리끼리 잘 살게 되어 잘 살게 이렇게 됐으니까. 자, 지금 누구보다도 누가 제일 기뻐하세요? 강 선생님이 되게 기뻐하시죠? 자, 그래서 독립을 진심으로 기뻐하고 있는 이 강 선생님. 그만큼 민족의식이 투철하신 선생님인 걸 알 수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아랫부분에 보시면 의젓하고 점잖던 강 선생님이 그렇게도 들이 날뛰고 덤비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감격스러워하는 모습, 그렇게 기뻐하는 모습은 처음 봅니다. 자, 만세 불러야지, 만세. 독립 만세. 자, 그러면서, 자, 태극기 없니? 아, 아무도 안 가져왔구나. 하긴 너희들은 지금 태극기가 어떻게 생긴지도 구경도 못했을 거다. 자, 가만히 있자. 내가 태극기 만들어 가지고 나올게. 그러면 강 선생님 직원실로 들어갑니다. 자, 학생들에게 이 태극기, 이거를 지금 쥐어주면서 어떻게? 같이 이제 대한독립 만세를 부르려고, 기쁨의 만세를 부르려고 하는 거죠. 자, 민족의식을 계속 고취시켜주네요. 자, 그러나 강 선생님은 밑에 여기서 들어갔고, 강 선생님이 직원실 들어서는 걸 보고 교장 선생님이란 두 일본 선생님은 인사를 하려고 자, 기운 없이 일어섭니다. 강 선생님은 교장 선생님들어 말을 합니다. 당신들은 이제 일 없어. 자, 어서 집으로 가. 이따가 당신네 나라 일본으로 돌아들 가라고. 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지금. 자, 해방 소식에 대해 두 선생님의 반응이 서로 다르죠. 박 선생님은 일본 선생님과 직원실에 모여 초상난 집처럼 근심에 쌓여 있고 기도 많이 죽어 있네요. 자, 거기에 비해서 강 선생님은 평소와 다르게 들이 날뛰면서 자, 기뻐하고 있습니다.
자, 뒷부분에, 자, 강 선생님의 그 말에 대해서, 자, 완전히 기가 죽은 교장 선생님과, 그 다음 1번 선생님, 그리고 누구까지? 박 선생님까지도 어떻게 아무런 대꾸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 뿅박 선생님이 주저주저 하다가, 아니, 자상이, 그러니까 자세히 알아보기도 하고, 보기는 하고서, 하니까 강 선생님이 버럭 큰 소리를 지릅니다. 무엇이 어째? 자넨, 그래, 뭐가 미련이 남은 게 있어서 외놈들하고 대가리, 자, 머리란 뜻인데 비속어를 쓰고 있네요. 자, 이걸 맞대고 앉아 수군거리나, 자, 혈서로 지원병 지원 한 번 더 해보고 싶어서. 그러나, 아따, 그다지 애달프걸랑. 그렇게 그것이 슬프걸랑. 자, 외놈들 쫓겨가는 꽁무니 따라 일본으로 가서 살지. 그러나, 자네 같은 충신이면 일본에서도 괄시는 안 하더니 그랬는데. 자, 여기는 강 선생님은 정말 박 선생님이 충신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충성스러운 신하라는 뜻인가요? 아니죠? 결국 기회주의적 인물을 비꼬는 거예요, 지금. 자, 여기 반어적 표현이 보입니다. 뿅박 박 선생님은 그만 두 말도 못하고 얼굴이 벌게서 어쩔 줄을 몰라 합니다. 자, 이때 뿅박 박 선생님이 남한테 그렇게 꼼짝 못하는 것을 보기는 처음이다 그랬으니까, 자, 일제시대만 해도 박 선생님은 되게 당당했었는데 지금은 반대로 어떻게 기가 죽어 있죠? 자, 강 선생님은 반지를 여러 장 놓고는, 자, 이 반지가 뭐냐면 하얀색 종이입니다. 흰 종이를 꺼내놓고는 붉은 잉크와 푸른 잉크로 태극기를 몇 장 그립니다. 그려놓고는 또 그리고 그려놓고, 자, 얼마를 그리면서 그러다 아주 부드럽고 조용한 목소리로, 자, 여보게 박 선생 이렇게 얘기하는 거 봐가지고, 자, 박 선생에 대한 화가 어느 정도 지금 누그러진 것 같아요. 자, 그러고는 잠자코 앉아 있는 뿅박 박 선생님을 한번 돌려다보고 나서 타이릅니다. 내가 좀 흥분해서 말이 너무 박적 살살 맞았나 보이. 어찌 생각하지 말게. 그리고 이제는 자네나 나나 그동안 지은 죄를 우리 동포들 앞에 속죄를 해야 할 때가 아닌가. 자, 지금 박 선생님, 여기 박 선생님은 일제 동조를 했어. 친일파 행위를 했지만 강 선생님은 일제 동조했나요? 안 했나요? 안 했어요. 그러면 이때 의도, 선생님이 지은 죄는 뭘까? 강 선생님은? 자, 선생님으로서 결국 죄책감을 느끼는 거야, 지금. 지식인으로서 아이들에게 결국 어떤, 우리 민족의식은 지금 심어주지 못하고 계속 어떤 일본어나 가르쳐, 일본어로 얘기하고 민족 말살하는데 동조를 했단 말이죠. 자, 이런 거에 대한 죄책감이에요. 물론 이 다음에 민족이 우리를 심판하고 죄에 따라 벌을 줄 날이 오겠지. 그러나 장차 받을 민족의 심판과 벌은 장차 받을 민족의 심판과 벌이고, 시방, 지금 당장 조선 민족의 한 사람으로 할 일이 좀 많은가. 우리 같이 손목 잡고 건국, 자, 나라를 다시 재건하는데, 자, 우리 도울 일을, 자, 하세. 자, 이리 와서 우리 태극기 그리게 독립 만세부터 한바탕 부르세 그랬는데, 자, 여기 있는 이 작품에서 이 부분이 있죠. 강 선생님의 이 의도는 이 작가가 누구였죠? 작가 이름?
최만식. 이분이 어떤 친일적인, 이때 일제강점기 때 어떤 친일적인 어떤 행위에 약간 좀 선동이 된 적이 있어요. 그 부분, 그럼 자기의 어떤 자전적인 거에 대한 반성, 이런 의도가 좀 깔려 있습니다. 여기에. 그거 좀 기억해 놓으시고. 자, 뒷부분에 갑시다. 자, 여기에서 지금 누구는, 자, 아무 말도 결국 못하고 있네요, 지금. 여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동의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변박 박 선생님은 아무 소리도 않고 강 선생님 옆으로 와서 태극기를 그리기 시작했다고 했으니까. 자, 요 말 줄임표 부분은 박 선생님이 결국 일본이 패망한 현실을 받아들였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 자, 그래서 일제가 패망하고 조선이 독립하고 가장 기뻐하는 강 선생님. 그리고 기가 죽은 지금 누가? 아니, 박 선생님이 함께 지금 태극기를 만드는 장면. 자, 여기까지 내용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건 일단 끊을게요.